네, 안녕하세요. 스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종목 최근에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지금 전고점 부근까지 와 있죠. 그래서 조만간 이거 돌파하면서 신고가 시세에 폭발할 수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 자, 그럼 스맥이 지금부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부터 사고 팔 수 있는 타점은 어디인지까지 제가 매매 전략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맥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상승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게 여기 신고가를 뚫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파랑색 선 제가 그어놨죠. 그래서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그 다음에 최근에도 저항 맞았던 아주 중요한 저항대예요. 근데 이게 최근에 올라갈 때, 자, 양봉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매집이 들어온 흔적은 없는데, 물론 여기서는 밀렸지만 나간 흔적이 없어요. 매도하고 나간 흔적이 별로 없다. 그래서 근래에 다시 거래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데, 이게 앞전처럼 주가가 이제 급등이 한 번에 나오게 되면은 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내려요. 저항을 맞고. 근데 지금은 앞전보다 훨씬 더 적은 거래량이 터지는데도 이 부분까지 왔죠. 그 얘기는 뭐냐? 앞전에 매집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 뒤에서는 그렇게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거래가 많이 안 터져도 충분히 여기까지 올릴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종목 거래 언제 터져요? 자, 이 파란색 선 저항대 있죠? 이 중요한 저항대를 돌파를 할 때 진짜 거래가 세게 터지면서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여기를 돌파를 시도할 때는 앞전처럼 저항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아니라 이거를 시원하게 이제 돌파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미 뭐 여기가 이제 저항대이긴 하지만 이제 바닥에서 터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 거래량으로, 이 힘으로 이 저항대 정도는 이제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생겼어요. 그래서 스맥은 조만간 이 중요한 저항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달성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맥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 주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앞전에 이제 노란봉투법 이슈로 인해서 이제 로봇 산업의 발전이 좀 빨라질 거다, 자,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최근에 로봇 기업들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스맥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제 못 올라갈 이유는 없는 종목이니까 또 이런 호재에 힘입어서 주가도 잘 올라가고 있고, 뭐 시장도 좋으니까 사실 꺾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 상승 때 또 앞전처럼 이렇게 막 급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매물 소화하면서 충분히 지금까지 또 올라왔기 때문에 조만간 여기 돌파하면서 자, 급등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 매물대 있죠. 이 저항대 지금 한번 왔어요. 그래서 바로 돌파를 하면 좋겠지만 뭐 한번 눌렀다가 올라가는 흐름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 바로 급등 나오거나 아니면 한번 눌렀다가 올라가거나. 그럼 만약에 우리가 뭐 바로 급등 나오면 좋은 거고, 눌렀다가 가게 되면은 여기서 내린다라고 해서 우리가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매수 타점으로 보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맥이 다음 주 안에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급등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나는 다음 주에는 안 나올 것 같다, 조금 더 이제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을 남겨두세요. 근데 저는 다음 주에 급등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뭐 사실 내일부터 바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딱 한 번 주고 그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차피 스맥이 여기를 뚫어내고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 관점이니까 지금 우리가 당장 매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니라서 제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뒤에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근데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를 돌파하기 전에 마지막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다. 그래서 매수 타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 제가 이제 타점을 잡을 때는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자, 일단은 우리가 파란색 선 저항대 돌파하기 전에 타점을 잡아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이제 매매할 때 이런 식으로 오늘처럼 거래 터지면서 급등할 때는 잘 안 잡아요. 급등했을 때 잡으면 단기적으로 이제 비싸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자, 급등 나왔다가 한 템포 쉬어갈 때 눌림 살짝 나올 때 거래에 집중해서 자, 거래가 줄어들 때 있죠. 이렇게 거래가 줄어들 때 사야 훨씬 더 안정적으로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맥이 하루 이틀 정도 잠깐 쉬었다가 또 바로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하루 이틀, 뭐 내일이나 다음 주 초 흐름 보면서 여기서 만약에 살짝이라도 눌림이 나온다면 타점을 준다면 또 마지막 눌림 타점 잘 잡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 흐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거래가 이제 줄어들 때 이 거래량이 핵심이긴 하고요. 한 4,600원 부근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4,600원 부근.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 거래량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스맥의 주가가 이렇게 이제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주포의 움직임에 주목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주포의 움직임 빨강색 화살표 있죠. 주포가 움직이면 주가는 급등, 주포가 움직이면 주가는 급등하죠. 주포가 움직이니까 또 이번에도 주가가 급등했어요. 자, 그러면 어차피 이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호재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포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야 주가가 올라가니까 스맥이 또 이후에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 그럼 거기서 나오는 타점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일부터의 타점, 제가 가격적인 부분 말씀드렸고 거래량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주포의 움직임까지 이런 것들이 다 맞아 떨어지면 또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집중해서 타점을 좀 잡아봐야 된다. 그래서 뭐 스맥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또 중요한 타점이 나오는 종목, 매수 타점도 마찬가지지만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쨌든 매도를 해야 수익 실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도 같이 내드리고 또 제 실력을 증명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하고 제가 훨씬 더 유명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 수도 많아졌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구독자 수가 늘고 있어요. 그러면서 채널이 성장을 해왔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가 되어주신 분들은 제가 타점 공유 다 해드릴 건데, 그러면 아직 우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죠? 자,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중요한 타점 나오는 종목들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맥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리고 스맥 이외에도 또 중요한 타점, 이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꼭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스맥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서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우리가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것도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스맥의 차트를 봤을 때 세력의 매수 타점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이제 목표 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그 목표 선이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어디예요? 한 6,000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스맥의 1차 목표가는 6,000원이에요. 이게 1차 목표까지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근데 이게 여기가 6,000원인 목표가가 이유가 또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스맥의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이제 올라갔을 때 한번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자리가 이 6,000원 라인 있죠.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떨어졌던 라인. 그래서 저항을 맞고 여기서 또 떨어졌으니까 여기가 지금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뚫어내면서 다음 상승 나왔을 때 6,000원 도달을 하면 여기서 한번 또 부딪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단기적으로 어디서 팔아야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그 가격이 6,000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못 팔았을 때는 어떻게 돼요? 팔 타이밍을 놓치면 주가가 다시 내려가거나 아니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우리가 또 이런 중요한 자리가 왔을 때는 웬만하면 매도하고 그 다음에 내려갔을 때 다시 잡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목표가가 6,000원인 거고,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은 잡아드렸지만 혹시나 이제 스맥이 뭔가 이슈가 있어서 변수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팔아야 되는 타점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스맥이 올라가는데 호재가 터지면서 올라가요. 그럼 6,000원보다 더 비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 올라갈 종목인데 너무 빨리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매도 타이밍 놓쳐서 이거 순식간에 내려가 버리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혹시나 영상 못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못 보거나 이럴 때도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중요한 타점만큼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타점 나왔을 때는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신고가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시장도 좋고 뭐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내볼 만한 그런 시장이니까 또 이렇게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신고가 임박한 종목들 잘 공략해서 9월달 많은 수익들 다 같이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9월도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